예, 안녕들 하십니까? 기해년을 맞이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전 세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 해돋는 동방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은혜 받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계시록 칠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가진 네 천사를 향하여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일월 일일이 되면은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해돋이 구경을 가서 사업 잘 되게 해달라, 건강하게 해달라, 결혼하게 해달라 등등 여러 가지 소원을 빌기 위해서 해돋이 여행을 떠나갑니다. 그러나 해는 동쪽에서 해가 뜨는 줄 알고 계시지만은 해는 사실은 항상 떠 있습니다. 지구가 공전하면서 해가 뜨는 거로 알고 있지만은 해는 항상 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해돋는 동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는 해가 무엇인지, 또한 성경에서는 해가 무엇인지 우리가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는 해돋이 여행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하나님이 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가 하나님이 해라고 하면은 해가 어디에 떠오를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 마음에 뜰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떠올 수 있는 것은 어디겠습니까? 사람 마음 뺏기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 수는 없습니다. 말씀과 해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느 장소를 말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 돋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또 우리에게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더 확실한 너희 마음 이것을 주의하라는 것이 아니라 더 확실한 예언, 등불, 샛별, 무엇이 떠올랐을 때 날이 셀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샛별이 떠올라야 더 확실한 예언이 무엇인지 깨달아 날이 셀 수가 있습니다. 샛별이란 이름이 샛별이라고 하니까 저 공중에 떠있는 샛별로 알고 있지만은 샛별 그 공중에 하늘에 떠있는 샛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나 예수는 저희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새벽별인데 그럼 우리 마음의 육체의 사람 예수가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증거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장래일로 생각났을 때, 깨달았을 때 샛별이 우리 마음에 떠오르는 것입니다. 언제 샛별이 떠오를 수가 있습니까? 구약 제사장들을 통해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이었습니다. 율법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형상이 아니므로 구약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해가 마음에 떠오를 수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보고 들은 것만을 증거했지만은 때가 되지 않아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더라는 말씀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도 샛별로 나타나시고 영으로 나타났지만은 그때 당시에도 예수님이 증거하는 말씀을 통해서 해가 떠오를 수는 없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러나 그렇다면 언제 떠오를 수가 있느냐? 구약의 말씀도 해가 떠오를 수 있는 말씀이었지만 그림자였기 때문에 될 수가 없었고, 신약 말씀에도 비유로는 실상이 없을 때 비유를 들기 때문에 떠오를 수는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하나님이 해가 돋을 수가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이것을 비사로 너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사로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는 그때, 비유가 아니고 실상으로 나타날 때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해가 떠오르는 동방이 될 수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그림자와 비유로 알았던 것을 실상을 깨우침 받아서 장래일을 우리가 알 때 하나님이 떠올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장래일을 우리가 깨우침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장래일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고 해가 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거룩한 땅으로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한 땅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소유를 삼지 않습니다. 스가랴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여호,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거룩한 땅이 안 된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소유를 삼지 않습니다. 거룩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장래일이 하나하나 생각나면 거룩한 땅으로 거듭남으로 하나님이 자기 소유 삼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 해가 떠오르는, 떠오르는 것은 다른 사람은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소유된 것을 입으로 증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해가 떠오른 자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계시록 칠 장 이 절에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즉 다시 말씀드려서 잠잠히 있어라. 잠잠히 있어라. 앞에서 나오는 우리는 복수의 말씀인데 주와 합한 영은 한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로 인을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 말이니라. 학개서 선지자를 빙자해서 오늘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각을 장래일로 보셨다면 하나님 도장을 찍으면 이름이 뭐라고 찍히겠습니까? 하나님이 찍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찍혀야 합니다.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때문에 아버지께 보고 들은 것을 하나하나 증거하면은 듣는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장래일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된 지혜가 하나님의 일인 것이고 자기 자신이 도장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해를 돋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도장이 무엇인지 나타나야 빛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이 빛을 바라는 우리가 나타났을 때 여러분들이 해돋는 곳 동방인 것입니다. 방위상으로는 동쪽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러한 말씀을 깨우침 받고 여러분들 입으로 해를 돋울 수 있고 듣는 사람 마음에 하나님이 생각나게 했을 때 해 돋는 대로 동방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인을 쳐드리는 자 우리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해 돋는 동방은 여러분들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해 돋는 동방 된 사람이 하나, 하나 돌아오고 있는 것이 지금 해가 떠오르는 중입니다. 이 그것을 이루시는 여러분들이 영안의 눈으로 해 돋는 구경을 하는 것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해돋이를 일월 일일 하루지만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 십사만 사천인이 다 돌아올 때까지 해돋이 여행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깨우침 받아서 해돋는 곳 동방인 자로 나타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